The words have been said by the wall in my head again. I shut up and stare. My lifestyle's like roulette, but my mind's like a preset. It's not a secret. Yeah, I just wanna say I do it in a different way, and I don't want you to make the same mistake, because you own yourself and I own myself. You deserve all the best, and this comes right from the shit inside of my chest, because you own yourself and I own myself. So much, so much, because I own myself. I'll care for myself and do best for my health. Yeah, slowly I'm crawling through hell. I can't stay low forever. I gotta treat myself better. This anxiety inside of me has been there for way too long. When the curtains drawn, I'm contemplating the still zone, and I believe everyone deserves to be happy. And now I'm feeling strong while I'm standing here singing the song. And I believe I own myself, I own myself. Different way, and I don't want you to make the same mistake, because you own yourself and I own myself. You deserve all the best, and this comes right from the shit inside of my chest, because you own yourself and I own myself. So So much. Because I owe myself.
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자, 오늘 작업은 고창 쌍둥이 주택, 자, 아래채 마무리하고 위채 올라왔습니다. 자, 이 집은 음, 아래채하고 동일한 형태인데요. 전면에 방 하나가 어, 썬룸으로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모양이지만 틀린 형태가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좌우 대칭이 이루어진 집이기 때문에 또 보시는 부분에 따라서 어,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많이 다르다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그래서 음, 같은 집이지만 다른 모양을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부터 어, 쌍둥이 주택 이 집 일 일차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교가 생기지 않게 여기도 다 서밀컷을 해서 작업을 하고요. 자, 이쪽 면도 이렇게 다 작업을 해서 진행을 합니다. 자, 이 부분이 어, 썬룸으로 바뀔 부분입니다. 그래서 물끊기 턱을 하려고 아래를 내려놨고요. 벽돌은 이렇게 안쪽으로 쌓일 거고요. 자, 이쪽에는 샤시가 들어가서 썬룸이 이루어질 겁니다. 자, 뭐 기둥 마감부터 해서 마감해야 될 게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어, 아랫집은 딱 들어오면 우측에 현관이 있었는데 이쪽은 좌측에 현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입을 하는 쪽을 봐서 자, 대칭을 해서 다 사용이 편리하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어, 지금 대지마다 단차가 삼 미터 정도 납니다. 그래서 많은 단차가 나기 때문에, 자, 윗집은 앞으로, 주-, 가운데 집은 안쪽으로, 다시, 어, 위에 집은 해서 집들이 답답해 보이지 않게 그렇게 배치를 했고요. 앞마당을 넓게 쓸 수 있게 배치를 했습니다. 어, 예전에 영상에서 주택의 배치에 대한 부분 올려놨는데요. 그 영상은, 어, 우측 상단에 다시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상당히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일하기가 편리합니다. 오늘 오후부터 시작했지만, 어, 아랫집 일 일차하고는 틀릴 만큼의 많은 양의 판넬을 붙였습니다. 많은 양의 판넬을 붙였고, 어, 내일 정도 되면, 내일 오후 정도 되면, 어, 하부, 하부에 이중지붕 하부가 씌워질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랫집은 열흘 걸렸고요. 완전 마감까지 열 하루 하고 조금 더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집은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봐서, 어, 이 정도 물량이면, 어, 일주일 안에 끝내야 좋습니다. 일주일 넘어가면, 어, 안 되는 정도의 분량이기 때문에 자, 일주일 안에 한번 해보도록 노력하겠고요. 자, 오늘은 뭐 퇴근 시간도 됐고 다들 고생했기 때문에 더 욕심내지 않고 여기까지 작업을 하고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 일차 작업과, 어, 단도리 그리고 상부의 도색까지 다 마무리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내일 와서 기둥 세우고 이것저것 하면서 또 미흡한 부분들 보충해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창 쌍둥이 주택 윗집 판넬 이 일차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침부터 보슬보슬 비가 내리는데요. 자, 언제까지 작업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 어느 정도 붙여놨는데 오늘 붙이고 이중지붕 하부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아, 비가 문제네요. 자, 어떻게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 준비 마치니까 빗방울이 굵어지고 있습니다. 이 아랫집 장성까지 비가 왔는데 여기도 비가 내리려나 봅니다. 여튼 뭐 빗방울이 굵어지고 잠시 기다렸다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딱 일하기 싫을 만큼, 딱 일하기 싫을 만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뭐 오는 비를 오지 말라고 할 수는 없고 진행은 해야 되는데 여튼 뭐 조금 난감한 상황인데 여튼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진행해보고 비가 더 오면 뭐 철수해야 될 것 같고요. 어, 당분간 비 소식이 없었는데 신기하게 비가 내리네요. 자, 일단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을 먹고 오니까 드디어 비가 쏟아졌습니다. 밖에 하늘이 시커먼데요. 그나마 본보석 바닥은 멀쩡한데, 자, 밖은 많이 젖었습니다. 지금 판넬 작업 중인데 판넬이 다 젖어서 하, 고민입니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또 답 없는 하루가 또 됐습니다. 현재 연장은 정리해 놓은 상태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큽니다.
자, 현재 비는 내리고 있고 일은 못하고 있어서 충전 공구에 대한 리뷰하고 있고요. 자, 밖에서는 고구마를 캐고 와서 지금 비 맞고 고구마를 캐고 왔습니다. 건축주 텃밭에 있는 고구마 캐가라고 해서 캐갖고 와서 준비하고 있고요. 자, 뭐 촬영과 뭐 하, 하는데 빗소리 들리시겠지만 비가 상당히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는 관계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방법이 없습니다. 하, 답답합니다. 자, 버티다 버티다 자, 이 일차 작업도 못하고 오늘은 그냥 철수합니다. 자, 삼 일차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창 판넬 작업 삼 일차, 이 일차는 비가 와서 뭐 아무것도 못했고요. 삼 일차 작업하고요. 음, 조적하시는 분들도 어젠 비가 와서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자, 뭐 삼 일차, 일단 삼 일은 삼 일이니까 삼 일차 시작하고요. 자, 오늘도 하루 종일 비가 잡혀있고, 어, 내일 오전까지는 비가 온답니다. 일단 현장을 왔고, 자, 오늘은 뭐 일이 안 되면 어제 리뷰를 했고, 오늘은 다, 다른 걸 해야죠. 생방송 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뵐까 합니다. 뭐 방법이 없습니다. 현재 찾아뵈야죠. 자, 일단은 뭐 비가 많이 왔습니다. 또 실내에 다 들여놨는데도 비가 왔고, 자, 오늘 백이십오 티로 하부 지금 하려고 하는데 날씨가 이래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연장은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 반복되는 판넬 물 닦기, 이제 좀 그만 올 때도 됐는데 징그럽습니다. 또 물을 닦아야 안 미끄러지고 사람이 안 다치기 때문에 안 닦을 수도 없고, 뭐 매일 반복되는 이거 정말 이제 짜증이 나려고 합니다.
찍어요. 다 잘라놨어.
안 잘랐어? 백팔십 밀리미터 안 잘랐어. 자, 백오십 밀리미터 볼트. 자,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한 삼백오십 개 되는데 우리 막둥이가 차고 다닐 겁니다. 이 정도쯤이야 뭐. 아이고, 들리도 안 해. 이 정도쯤이야 찰 겁니다. 힘이 좋은 놈이라. 그래야지 우리가 볼트 할 때 가지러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아끼고 자기도 편할 것 같습니다. 우리 이 내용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어깨가 아플까봐 어깨에 고무 쿠션까지 딱 챙겨주고 충분히 잘 들 거라고 생각하고 이따가 인증샷, 인증샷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못주머니 만들어놨어.
뭐 꿈을 생각하면 만들어놨어. 어디요?
이거 한 삼백오십 개밖에 안 돼. 끈도 딱 채워놨어.
제 거 아니에요.
네가 이제 이걸 한번 던져주는 거야. 하나씩 싹 싹 싹.
주인 잘못 봤어요.
어?
주인 잘못 봤다고요.
아, 누구세요?
아, 뭐. 에! 아니, 뭐, 뭐, 뭐하미?
옷은, 어, 어, 옷은 우리 거 입고 있는데 누구시죠, 아저씨?
예.
어.
베트남 말로 경찰이 뭔지 아십니까?
어, 이래.
경사를 부르다.
이래.
경찰.
이래.
경사니!
이래, 빨리.
아, 배웠어요.
자, 앞쪽 판을 안 붙이고, 자, 이번에는 하부를 통으로 한번 붙여봤습니다. 자, 머리를 밀고 올라가는데 목이 끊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도 깔끔하게 한 번에 이어지니까 일은 빠릅니다. 사람은 아주 그냥 맛이 갑니다. 맛이. 뭐 방법은 어쩔 수 없고요. 하여튼 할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옆에, 아, 어디 갔대요? 기타에서 봐, 이거. 앞에 기타 네.
Everybody's here to find the love. Everybody's talking and having a good time tonight. I like it how you do it to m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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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I like it how you cheating on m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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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Everybody's here to find the love. Everybody's talking and having a good time tonight.
뭐가 싸요?
있었어요?
아니, 이제 이제 애들 나오면 같이
어. 어, 맨날 따가지고, 아는 사람들 다 보내주고, 대포, 이만한 거, 오징어.
예.
이거 한, 박스 한 개 딱 내면 한 개.
몇 번디? 알바가. 사장님 왜요? 응. 가져가려고 그러면 언제서 말할 거예요. 그러면 말만 말한다고. 너, 씨, 너 월급 없어.
자, 고창 쌍둥이 주택 어, 윗동 삼 일차 작업 끝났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일차 작업이고요. 자, 하부 천정이 한쪽 마무리됐고 한쪽은 반 이상 마무리됐습니다. 자, 작은 벽체들도 붙어 있고요. 이쪽에 다목적실 쪽 벽체 안으로 쭉 들어오는 벽체하고 벽체만 하면 마무리가 되고, 이쪽 썬룸 쪽 상부 벽체하면 외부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자, 내일은 일요일 벌초도 해야 되고, 어, 하루 쉬고 그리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음, 모든 작업이 지붕 떼고 어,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까지 해서 토탈 오 일에 마무리하면 칸막이 창문에서 육 일, 칠 일이면 예상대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서둘러서 할 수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현재 상황이 그렇게 되지 않아 작업을 진행하였고, 비가 앞으로 안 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고창 쌍둥이 주택, 아, 머리가 엉망이네요. 죄송합니다.
자, 고창 상, 고창 쌍둥이 주택 삼 일차 작업 마무리 하였고요. 어, 전체 판넬에 한 대략 한 사십 퍼센트 붙은 것 같습니다. 어, 비만 안 왔으면 좋았는데 하여튼 뭐 일한 날짜는 이틀인데 이틀 동안 열심히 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면 벽체를 안 맞고 하부 판넬을, 어, 안 잘라서 통으로 넣어봤습니다. 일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시간적인 절약을 할 수 있었기에 이렇게 작업을 하였고요. 자, 저희는 하루 쉬고 벌초도 해야 하고, 그리고 월요일날 현장에 와서 아마 월요일날 벽체하고 하부까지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그렇게 하면 지붕은 뭐 금방 씌우니까 크게 어려울 거 없고요. 음. 자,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해서, 어, 마무리하고 또 벽체와 지붕 그리고 창문 칸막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놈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